미녀원정대 합체!
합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요즘 뜨는 핫플 광교 신도시에서 5분만 가면 서면이 산으로 막힌 골짜기여서 산막곡이라는 명칭을 가진 수려한 경관의 산막곡 낚시터가 있습니다. 이곳 산막곡의 붕어들은 잡어터보다도 고기가 깨끗하고 손맛이 아주 좋기로 유명한데요. 그 비결은 소금으로 붕어를 치유하는 산막지기님의 비법이 숨어있다고 합니다. 편의시설은 1인실 5개, 3인실 11개, 5, 7, 8인용 1개씩 등 총 350석의 규모를 자랑하고 있는데요. 이제 빅닥터와 함께 산막곡 포인트 집중 분석 들어가 볼까요?
자, 오랜만에 자연지 같은 손맛터 산막곡 낚시터 완전 정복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 그 슈퍼모델 소민방은 어디 갔어? 소민방! 저기가 이제 3인실이에요. 3인실. 산막곡 낚시터의 3인실이고, 이쪽은 다 이제 일반 장교예요.
네네.
그런데 여기는 낮에는 해가 좀 들어와.
네.
그래서 밤낚시 포인트고, 이제 조금 있으면 우리 얘기하고 이렇게 조피디님 잡았다가 조피디님 카메라가 휙 저쪽으로 갈 건데, 지금 보이는 쪽이 여러분 밤의 백수 포인트입니다.
네.
자, 공개합니다. 뿅!
뿅.
자, 저기 지금 끝에 보이는 데가 밤의 백수 포인트입니다. 백수 포인트. 여인님한테 들었는데 여기는 2만 원만 내면 왔다 갔다 해도 된다.
네. 여기서 저기서 해도 되고?
여기서 그러니까 여기는 밤낚시 포인트니까 밤에 와서 하고, 낮에 하는 데는 또 딴 데서 해도 돼.
네네.
자, 또 가봅시다.
우와.
자, 귀신같이 여기 봐. 낮에 다 가잖아, 여기 사람들이.
다들 여기 계세요.
다 여기 계시. 약간 저기 텅텅 비었었는데 여기는 조금 덜 나오는데 낮에 햇빛을 피해서 조금씩 간간히 나오는 데래, 간간히.
네.
근데 여기 있다가 이제 밤에는 이 사람들이 뒤로 싹 가는 거지.
네. 일로 뿅.
그래서 밤에 100마리 뿅, 벼루 뿅, 요렇게 이리 뿅, 응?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주 신기한 거지. 그러니까 하여튼 꿀팁 하나는 2만 원만 내면은, 아, 괜찮아, 괜찮아.
네. 안 돼!
워낙 잘생겨서 괜찮아. 2만 원만 내면은 왔다 갔다 다 하셔도 된다.
오, 너무 좋은데요?
다음 코스로 가겠습니다. 지금 히트하셨는데요, 우리 조사님이.
바로 앞에서.
요쪽도 낮 포인트고 저쪽도 낮 포인트야. 해가 덜 들어오는데. 그리고 저쪽에 이제 여기 그 산막곡 낚시터에서 최고 포인트는 저 너머 이 뚝방 포인트, 우리 있는 쪽으로 이렇게 해서 뚝방 포인트가 이제 저 포인트인데, 그것도 2만 원만 내면 왔다 갔다 하실 수 있습니다.
네. 저희 있는 자리?
그리고 산막곡 포인트의 낚시터의 가장 그 장점은 뭐냐면은 평지형이야.
완전 좋다.
평지형이라는 뭐냐면은 이 계곡이 아니어서 수심이 없어. 저 그 높낮이가. 그러니까 평지형으로 2m 30에서 2m 40이어서 채비를 해놓으면 특별히 자리를 옮겨주셔도 조금씩만 찌고 뭐 왔다 갔다만 하시면 됩니다.
아, 네. 음,
그러니까 다시 또 새로 채비하실 필요 없이 잘 나오는 쪽으로 왔다 갔다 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마지막으로 뚝방 포인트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곳이 그렇게 유명한 뚝방 포인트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꼭 뚝방을 보고 하는데 꼭 자연지 느낌이 있죠.
음, 네.
그러니까 저쪽에 아무래도 하여튼 붕어는 평생 이 풀 속에서 숨어서 왔다 갔다 하는 그게 있어요.
네.
본능적인 게. 그러니까 이쪽으로 이렇게 치면서 우리 하는 쪽하고 이쪽이 백수자리, 밤에 백수자리, 밤에 백수자리고.
근데 궁금한 게 여기 물고기는 왜 이렇게 깨끗해요?
아, 좋은 질문이야.
네.
아주 좋은 학생. 이 손맛터는 잡았다가 놔줬다 잡았다 놔줬다 해서 약간 그런 게 있잖아.
네.
좀 잔인한 같은 기분이.
음, 음.
근데 삼막곡 낚시터는 이 사장님이 치유를 잘해요. 소금으로 얘들을 이렇게 치유해서 우리가 잡아도 어디 상처 하나도 없잖아.
어,
그리고 입이 예를 들어서 이 손맛터 가서 고기를 잡았는데 입이 붕어가 막 이 붕어라고 치는데 여기가 막 이렇게 피가 나고 하면 너무 잔인하잖아.
네. 힐러 느낌? 네. 피나고 막. 네.
못 잡겠잖아.
네, 네, 네.
깨끗하지? 자비터라는 건 뭔지 알아? 모르지? 자비터는 잡아서 집에 갖고 가도 되는 데야. 살림망을 담그고.
어, 네.
손맛터는 잡자마자 놔줘야 되는 데고.
풀어주고?
그 차이가 있는데 10,000원이나 20,000원이 싸지 여기가.
네.
근데 여기는 자비터 고기보다 더 깨끗해. 자비터도 잘 안 가지니까 잡았다 놨다 잡았다 놨다 하는데 여기는 훨씬 더 깨끗해.
어,
소민 씨가 봤잖아. 깨끗하지.
네, 네.
그래서 삼막곡 낚시터는 깨끗하고 붕어가 힘이 좋습니다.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강추.
자, 마지막으로 삼막곡 낚시터에서 제일 잘 잡히는 그냥 넣으면 나온다는 백수터 마지막으로 약속의 장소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약속의 장소. 뿅! 이곳이 바로 삼막골 백수터의 최고의 100포인트입니다.
5명이 앉는 데고요. 최고의 포인트 딱 여기 있네. 여유. 여유 보이지? 여유. 여유가 딱 여기다 나타났네. 근데 오늘은 카메라가 고기를 안 잡고 카메라가 이렇게 잡고 있네.
음,
요 자리가 최고의 포인트. 잘 나오게 생겼네. 이렇게 보니까 요 자리를 오시면 되겠습니다.
음,
자, 그러면 방소민 30수 지금 도전하러 2부 시작하겠습니다. 가시죠.
고고식.
자, 2부 시작과 동시에 월드스타 쌍포 대령이 한 마리 걸었습니다. 월드스타에 못지않는 최고의 스타 한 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토코TV 10대 스타인데요. 이분은 명예의 전당에 올랐습니다. 영구 결번. 무구를 위해서 잡았습니다. 여유님입니다.
<laughs> 어이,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여기 앉아, 여기 일단 앉아.
반갑습니다.
우리 여유님이 저 엊그저께 봤어요, 지감독과 그 여유님이 이 누구를 위해서 잡았습니다.
네, 봤습니다. 네.
이거는 오리지널 최초예요. 세계 최초.
네.
다 따라서야 지금 최고의 히트가 아닌가 싶어서 오늘 여유님이 제자리에 앉아서 한 마리만 히트하시는데 히트하시고 나서 누구를 위해 잡았습니다.
네. 아, 네. 네. 네.
요거 한번 하시고 떡밥은 제가 갖다 드릴게요.
네. 네.
그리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중요한 게 있어.
네.
요 방소민 한번 봐보세요.
아우.
방소민을 그러니까 미녀 삼총사 3명을 다 본 사람은 실물을 대한민국의 여유가 only one이야.
네. 네. 네, 저밖에 없습니다.
<laughs> 다 봤잖아.
저밖에 없습니다.
3명을 전부 다.
네.
3명을 다 본 사람은 그러니까 좀 이따가 한 마리 잡고, 오!
네.
저 연예인 좀 봐. 이 연예인은 왜 연예인이라고 그러냐면 꼭 얘기를 하고 있으면 그림이 좋아지기 위해서 이렇게 고기를 잡아.
야. 네. 네. 야.
저 인간이 그래서 월드 클래스라고 그러는 거야. 괜히 월드 클래스가 아니고.
네. <laughs> 멋있다.
그럼 이제 여유님 저 기대하고 저는 빠지겠습니다. 뿅.
이야.
오, 여유! 월드 클래스.
이야.
와, 괜히 명예전당이 아니야.
네, 맞습니다.
바로 잡네, 바로 잡어.
저기 전국에 계신 토코
아, 멋있다, 여유.
출연진 여러분, 저기 저는 저기 아름다운 방소민님을 위해 잡았습니다. 그리고 저기 이거는 제 특허입니다. 제발 좀 따라하지 말아주세요. 마시오! <laughs> 감사합니다.
그러면 여유님 제가 질문 하나 있어요.
네. 네네.
저 월드컵이야.
네.
3명 중에 하나 고르는 거야.
제가 처음에는 이스벨님 했는데, 예.
예, 예. 아니, 내가 할게, 내가. 김희수, 김하연, 방소민.
예. 예.
당신의 선택은?
방소민님!
와, 이거.
제 스타일입니다. 제 스타일.
아, 옆에 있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에요.
<laughs> 옆에 있으면 그런 거야, 원래.
<laughs>
원래 명예전당 우리 여유님이 당연히 출연하셔서 4명이서 낚시를 해야 되는데 엄중한 시기이기 때문에 우리가 서로 저 조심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특별 게스트로 잠깐 왔는데 클래스가 틀려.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아, 진짜 3분 만에 잡아버리네.
<laughs> 네. 이거 뭐, 여기.
역시 클래스가 틀려. 영구결번 괜히 시키는 게 아니야.
네, 맞습니다.
그리고 그 방소민 그 월드컵도 아주 잘했어.
네.
예능성이 아주 돋보여.
네.
아, 최고, 최고.
<laughs>
<laughs> 여인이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와, 멋있다.
자, 2부 시작합니다. 엄청 커. 와. 아, 무슨 손맛에 이런 애들이 다 있어.
와, 진짜 크다.
이거 뭐야? 이거 사짜네 거의. 어마어마한 놈이 나왔습니다. 왔습니다.
아슈.
손맛이 그리우십니까? 예, 산막곡으로 오십시오.
네.
와슈!
와우. 꼴찌네.
왔어요.
와. 와.
왔어요.
오.
왔어요.
오.
한 개. 얘가 조금해서 부끄럽게 왔습니다. 오! 기타! 내가 방소민이야. 방소민. 자, 히트입니다.
Oh yes.
축하합니다. 으이샤.
방소민 라비슨 서리언 이제 시작합니다. 후.
어이, 고프로님.
안녕하세요.
아. 야, 고프로님 여기로 오셨네. 여러분, 여기 잠깐만 인사. 여러분 아시죠? 그 토코TV 공식 프로님, 우리 고프로님. <laughs> 매년 1년에 한 번씩 출연하시는. 소민 씨, 우리 저 고프로님이야. 낚시를 잘하셔서 고프로님이 아니고 그냥 내가 고프로라고. <laughs> 아이고, 야, 세상에 또 이 맛있는 거를.
오. 엄청 커요.
내가 잠깐 쉬고 있었더니 또 쌍양항 쪽으로 고기가 다 갔나 봐. <laughs> 어휴, 어마어마하게 크다.
어휴, 아주 그냥 웬일이니? 뭔 일이야? 와슈!
보는 사람마다 다 반했다고 그래. 여유 반했다고 그러고, 우리 고프로가 눈이 높거든. 반했다는데 이렇게 이쁜지 몰랐다고?
화면 예쁘게 잡아주세요.
<laughs> 아니야, 있는 대로 나와. 화면은 거짓말 안 해. 여러분, 정말 실물이 이쁩니다.
오, 진짜 대박.
오, 아, 연예인이야. 대화만 하면은 이 백으로 저 고기를 잡잖아. 근데 2부에서는 방소민의 모습을 보여준다 그러더니 왜 저 엉뚱한 쌍형이 나와서 저래. <laughs>
와슈!
오.
오, 히트! 오빠가 알려준 대로 하니까 바로 잡히지?
맞아.
땡겨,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Come on, baby.
오, 크다. 엄청 크다. 어휴.
첫밤에 큰 애를 잡았더니 진짜 큰 애가 왔어요. 와우.
잘 가. 오, 히트! 오, 히트!
오, 나이스. 오.
어우.
다들 장난 아니시네요.
저기 쌍형 왔어. 나하고 같이 해. 왔어요.
왔어요.
<laughs>
오.
오, 상형.
<laughs>
이사님 축하드려요. 그럼 제일 좋아해. 한번 해봐.
이사님 축하드립니다. <laughs> 진짜 좋아하시는데?
진짜 기뻐하잖아.
쌍이사 와슈.
오.
오, 상형.
아휴, 안 나와.
여기 어마무시하게 큰 것도 있나 봐. 야, 이런 손맛터가 이런 데가 어디가 있어? 진짜 진짜 클래스가 다르다 이거. 야, 붕어인데 이래.
몸에 같이 걸려서 그래.
붕어야, 붕어. 오, 나이스! 나이스! 자, 방소민입니다.
쭉쭉쭉쭉.
두 자릿수 진입했습니다. 두 자릿수 진입. 방소민 두 자릿수 진입했습니다. 생애 첫 두 자릿수, 성어로 생애 첫 두 자릿수.
오.
오우, 쌍형!
오.
와슈.
자, 약속한 시간 5시 7분 전이야. 7분 전. 5시 7분 전인데 전부 다 만족할 만큼 잡았으니까 여기서 마지막 히트한 사람이 오늘의 주인공이야. 어때?
아, 네.
응?
안 돼.
아유, 미안합니다.
안 돼. 아, 나 아직 안 눌렀는데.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아, 노래하지 말라고 그랬어, 참.
안 돼.
완벽하게 마리수 하고 버저비터 다 장원을 제가 했습니다. 너무 완벽해 보일까봐 그동안 참았는데 또다시 오늘 이렇게 또다시 완벽한 모습을 보여드려서 대단히 죄송합니다. 그리고 소민 씨 너무 미안해.
무는 거 아니야?
소민 씨를 저 30마리 잡게 하고 주인공을 해주려고 그랬는데 내가 이상하게 또 이 완벽함이 괜히 튀어나왔네.
아니에요. 물 수도 있어요. 지금 할 수 있어요. 안 돼.
미안해. 우리 저 소민 씨 저 그 대신에 개 탔잖아. 오는 남자들마다 다 이쁘다 그러고. 소감 한마디 하고 끝내.
가까이 보아야 예쁜 여자입니다.
응. <laughs> 요렇게 카메라를 바짝 당겨.
<laughs> 아, 지금, 아니야, 아니야.
당기지 마라.
<laughs> 아니에요.
카메라를 당기면 안 되고 이렇게 옆에 와서 보면 오, 이뻐.
안 돼요. 네.
와, 이쁘다.
실물.
실물이. 그러니까 보고 싶으면 가까이 와서 보라 이거지. 쌍형, 할 말이 없어?
네.
아닙니다. 오늘 밤 주인공인 닥터케이님께 예, 축하드리면서요.
아, 그런 거 안 해도 되고.
예?
저 다음 주는 여러분들이 그동안 그렇게 뵙고 싶었던 김희수 가산 낚시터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